자, 이 상태에서 Get Development Key를 누르시고요. 여기에서 이름을 잡시다. AR Fighting Game 얘를 체크를 해 주셔야지 confirm이 활성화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제 AR Fighting Game이 이렇게 만들어졌죠. 이 안으로 클릭해서 들어가면 라이센스가 이제 보인다는 거죠. 얘를 클릭해서 클립을 복사를 해 주시고요. 지금 이 상태가 되어 있는데 간단히 sample resource Vufoриa에 보시면 sample resource에 보시면 씬에 보면 user define이라고 있어요. 얘를 더블 클릭하면서 이렇게 해주시고요. AR 카메라를 선택하시고 Open Vuforia Engine Configuration으로 가서 여기에서 <clears throat> 이렇게 해주시고요. 라이센스 넣어주시고 이게 device tracker 있죠? 이것도 체크까지 해줍시다. 여기까지 해주시고요. 그리고 save as로 해서 여기다가 <clears throat> Fighting Game, Fighting Game이라고 넣어주죠. 그래서 저장까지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user define target을 선택해서 여기 보면 advanced에 요를 체크를 해서 들어가시면 요 tracker device pose 있죠? 요거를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지금 상태를 한번 보시면은요, user define target을 선택하시고 여기 보시면은 Advanced를 체크, 여기 보시면 이제 그 device tracker 세팅이 있거든요. 근데 요거는 사실 체크가 됐을 때 요게 이제 device 체크를 이제 tracking 하는, 인식하는 것을 해주는데 이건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지금 상태에서는요. 지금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게임 화면에 보면 user define target이라는 곳이 있는데 우리가 이미지를 인식을 하게 되면 요 이제 oxygen tank라는, 여기 보시면 user define target에 쭉 보시면 oxygen tank라는 요 object가 소환이 되게끔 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거 할 때 소환이 될 때 얘가 인식을 나타내주는 그 인식률이에요. 인식률. 그래서 요거는 좀 말로만 좀 이렇게 설명해 드리면 좀 그럴 것 같으니까 얘를 build를 한번 해볼게요. Build를 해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Build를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제 주의하실 거, build 하실 때 항상 이제 build 하실 때 그러니까 프로젝트 폴더 안에 같이 있으면 build 했을 때 오류가 날 확률이 좀 높아요. 그래서 build 되면 이 프로젝트 폴더 밖에 나와서 여기에서 이제 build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저장을 하시면 여기에서 APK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어 줄게요. 별도로 폴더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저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build가 진행이 되겠죠. 자, 이렇게 build가 되었고요. 이거를 어떻게 테스트 할 거냐면 제가 이제 휴대폰에다가 설치를 해서 할 건데 이제 SideSync를 이용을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자, 보시면 이제 SideSync를 제 실행을 해서요. 여기에 내장 메모리에다가 얘를 끌어다 놔서 다운로드가 되게끔 지금 요 저희 device 가지고 있는 게 노트 5거든요. 노트 5인데 요거를 해서 설치를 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뭐 설치가 뭐 용량이 작으니까 금세 되죠. 그래서 열기로 해 주시고 열기를 하게 되면 카메라가 인식이 돼서 바로 이제 화면에 보일 겁니다. 자, 이렇게 이제 화면이 인식이 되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할게요. 자, 인식이 되면은 지금 벌써 어때요? 타겟이 지금 에너지가 요 보면 얘가 full로 차 있는 게 보시죠? 그래서 얘를 벗어나면, 그죠? 이렇게 인식률을 따라서, 그리고 이 상태에서 얘를 카메라 버튼을 누르면 옥시젠 탱크가 소환이 됩니다. 다른 거를 해서 봐도, 그죠? 이렇게 해서 얘도 인식이, 책 같은 경우도 지금 인식이 참 잘 되고 있는데요. 또 클릭해 보면 이게 이제 인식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인식이 좀 이제 노란색에서 됐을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object가 이렇게 카메라가 움직였을 때 이렇게 막 떨리는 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인식률이 안 좋았을 때는 이게 object가 떨릴 수도 있다라는 거, 그것도 있고요. 자, 이렇게 일단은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얘를 끄고요. 다시 이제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user define target은 그런 역할을 한다라는 것을 지금 이제 화면으로 동영상을 바로 보셨고요. 우리가 이제 그러면 캐릭터를 소환을 해서, 캐릭터를 소환이라 캐릭터를 이제 import를 해야 되겠죠. 네, import를 해서 이제 실제로 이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좀 더 이제 확인해 보면요. Target Builder UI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좀 펼치게 되어졌는데 Quality Master라고 되어 있는데 Quality Master를 이렇게 캔버스를 한번 볼까요? 캔버스가 이렇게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지금 2D 상태라서 한번 볼게요. 이 상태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뭐 예를 들면 이 quality master가 아니라 quality meter인데, 요 같은 경우 얘가 지금 이렇게 low, medium, high, 그러니까 인식률이 low냐, mid냐, high냐 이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요. 이 이미지는 이미지 버튼은 지금 현재 요 카메라 요거를 눌렀을 때 아까 인식이 됐었죠. 그래서 요거는 뭐 컬러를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바꿀 수도 있습니다. 뭐 붉은색, 노란색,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바꿀 수도 있고요. 자, 이렇게 좀 간단히 바꿔볼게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진행이 됐고요. User define target을 뭐 요거는 그대로 둡시다. 네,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자, 그러면 다시 3D를 해서 AR 카메라 해놓고, 자, 보시면 캐릭터를 소환을 해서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이제 user define target 요거죠. 얘를 더블 클릭해서 보면 얘는 이제 object를 불러와서 이제 진행을 할 겁니다. 그러면 여기에 이제 import를 이제 해야 되겠죠. 그러면 아까 우리가 다운받았던 Mixamo에서 다운받았던 object 그리고 애니메이션 된 것들을 이제 import를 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탐색기를 띄워서요. 얘를 자, 모델링 데이터하고 애니메이션을 이렇게 import를 해 보겠습니다. 이게 import가 되고 있죠. 그래서 애니메이션 데이터가 좀 많기는 해요. 그렇지만 뭐 다양하게 우리가 이렇게 할 수가 이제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이제 불러오기 위해서 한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팔라딘하고 이렇게 있는데요. 자, <clears throat> 지금 같은 경우 보시면 얘네들 보시면은 material에서도 좀 얘가 색들이 컬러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얘를 엑스트라 요거를 텍스처를 해서 폴더에다 선택을 해서 풀어주시죠. 압축을 풀어주고요.
그리고 이렇게 같이 들어온 거 보이죠? Material까지 같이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얘도 같이 압축된 걸 풀어줘 볼게요.